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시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화창한 가을 날씨가 우리와 함께 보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가을 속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주는 그런 의미는 상당히 깊기도 하죠. 아, 가을에 떠난 사람, 가을에 오는 사람, 아, 누군가와 함께 사랑하는 이와 찻잔을 기울이면서 인생을 속삭이면서 사랑을 이렇게 나누고 싶은 그런 계절이기도 하죠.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여행을 떠나고 싶은 그런 가을의 계절이기도 하죠. 참 아름다운 계절이기도 합니다만 또 슬픈 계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성연이십니다. 이분은 왜 이렇게 만남에 오면 안 되는지 말이죠. 모임에 오면 왜 이렇게 만남이 성사가 안 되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이 남성분은 여성분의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신용불자일수록 좋다고, 아무것도 없을수록 좋다고, 빚이 좀 있어도 좋다고 이러시는 남성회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문자로 공지를 드렸죠. 이런 이런 남성이 이래도 좋다 저래도 좋다, 뭐 그런 여성분을 찾는다고 그랬는데 어느 여성분과 연결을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말이죠. 그런데 그 여성분이 전화를 하니까 이 남성분이 무언가를 이렇게 무언가를 먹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이 무엇을 그렇게 맛있게 드시냐 그랬더니 아닙니다. 지금 차 안에서 끔을 씹고 있는 것입니다. 끔을 씹으면서 이렇게 전화를 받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운영진에게 이 남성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그 여성분 목소리가 참 좋다고 그 여성분에게 적극적으로 만남을 가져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여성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운영진에게 말이죠. 그분이 무엇을 드시냐고 했더니 끔을 씹고 있다고 말이죠. 요즘에도 끔 씹는 사람이 있느냐고 말이죠. 그런데 처음 통화를 하면서 끔을 씹으면 끔을 씹는 것을 중지를 하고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되는데 끔을 계속 씹더라고. 이것은 예의가 아니지 않느냐고, 아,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렵게 이렇게 참 연결이 됐는데, 아, 이 남성분이 끔 씹는 것까지도 시비를 걸냐, 내 돈 주고 내가 껌 사가지고 내가 씹는데 끔 사는데 도와준 거 있느냐고 뭐 이러면서 화들짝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껌 씹는 얘기로 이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것이 잘 됐느냐 못 됐느냐 하는 것은 오로지 개인의 판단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것도 비즈니스죠. 청춘 비즈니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껌을 잘강잘강 씹으면 상대방에게 신뢰가 안 가죠. 또 이렇게 보면 좀 예의가 없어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씹는 사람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씹겠죠. 참 안타깝습니다. 껌 씹는 문제로 가지고 이렇게 만남이 연결이 안 됐다는 것이죠. 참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가지고 오늘도 껌 씹는 얘기에서 껌 씹는 얘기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십오일 날 참석하실 여성 회원님들, 아, 여성 육십삼 세이십니다. 여성 육십사 세이십니다. 여성 육십일 세이십니다. 여성 아, 오십사 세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 육십사 세, 남성 육십일 세, 남성 오십, 육십사 세입니다. 아, 남성 육십일 세, 남성 육십삼 세이십니다. 남성분들은 아, 전문직종에 근무를 하면서 또 이렇게 개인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신데, 이 여성분들은 거의가 개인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경차를 타고 다녀도 쪽팔리지 않는 것은 자기 철학이 있는 사람이죠. 아, 참 태양은 그늘에 있어도 그림자가 없다는 얘기죠. 아, 상대성 이론이라는 말이 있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라. 그것이 내 인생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러는 사람들도 꽤 있죠. 아, 우주의 비밀이라도 아는 듯 이렇게 아인슈타인은 말을 하지만 말이죠. 아, 우리가 아는 것은 우주의 먼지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의 삶은 참 가볍다고 합니다. 아, 먼지 같은 가벼움이 우리의 아, 무기일 수도 있죠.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말이죠. 아, 그런데 이렇게 껌 씹는 것까지 시비를 하고 껌 씹는 것 가지고 도와주는 것도 없는데 남이 껌을 씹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냐, 뭐 별의별 얘기가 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입하신 어느 여성현님이십니다. 여성현님, 아, 알고 보니까 아, 요금방에 계시더군요. 아, 오늘 오셔가지고 이렇게 가입을 하시고 아, 이렇게 따뜻한 그런 마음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것은 좋은 쪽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사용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아, 밤이 깊었습니다. 아, 싱글 가족 여러분, 좋은 밤 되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